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생방송으로 진행하는 굿모닝 경매, 오늘도 활기차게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어, 또 삼월의 첫 주를 우리가 또 바쁘게 보내고, 예, 둘째 주를 향해서 또 달려가는 월요일 아침입니다. 예, 항상 월요일은 우리 직장인들에게는 어, 뭐라 그럴까요? 음, 약간의 무게감이 있는 어, 요일에 속하죠, 여러분들. 하지만 우리 굿모닝 경매 식구들은 이 굿모닝 경매 방송을 통해서 행복한 부자로 오늘 하루 또 출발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인사 나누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자, 자, 김희준님, 네, 안녕하세요. 멘토님, 홍준표님, 네, 임숙정님, 음, 요하님, 윤주라님, 크로바님, 음악향기님, 봉자마님, 장순결님, 털장수님, 강성아님. 털장수? 근데 털장수는 보통 이게 어떤 의미일까요? 되게 궁금하다, 진짜. 장수. <laughs> 털장수. 네, 시방여사님, 백야님, 엑시트님, 엑시트. 멘토님 안녕하세요. 드디어 내일 등록하러 가네요. 아, 그러시나요? <laughs> 그러시나요? 아, 예, 내일 뵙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호야님, 세네발님, 슈크림님, 노엘님, 풍요부자님, 김수현님, 김동희님까지 처음 듣는 이름들이 많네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예, 또 말미에 인사 나눠보도록 하겠고요. 자, 오늘 주제로 넘어와서 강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음, 사실 이 얘기를 안 하려고 그랬는데 요즘에 뭐 뜨거운 감자 아니겠습니까? 어, 그리고요, 우리는, 어, 물론 이제 이 소식을 듣고 어, 많은 분들이 사실 분노도 했고요. 많은 분들이 좀 허탈해하기도 했고, 어, 뭐 여러 가지 지금 감정들이 많이 생기셨을 것 같은데, 사실은 우리 각자에게는 뭐 분노해봤자, 내가 허탈해봤자 어때요? 어, 나만, 나만 골병 들어. <laughs> 나만 스트레스 받아. 그죠? 응? 그러니까 그냥 이건 이거고, 이건 이거고, 그렇다면 과연 우리 입장에서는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과연 배울 점은 무엇인가? 예. 그리고 이 멘토가 엘에이치 땅 투자하신 분들을 하수라고 하는데 어떤 점에서 하수라고 얘기하는 건가? 그러면 그 이상을 봤어야 됐다고 얘기하는데 그건 뭔가? 예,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 사건을 통해서 또 배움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어. 먼저 참 자료화면 함께 보시면서 말씀 나눠볼게요. 여러분, 참 슬픕니다. 공공이 하면 공정하다더니 엘에이치 직원 땅 투기 의혹 규명, 투명하게 규명될까? 예, 요런 기사가 나올 정도로 우리가 잠깐 이번 정권에서 얘기를 또 안 해볼 수가 없는데요. 사실, 어, 자꾸 개인들이, 어, 투기를 통해서 다주택자들이 부를 축적해 가니까 이렇게 세상이 흘러가면 안 된다. 예, 너네 재건축도 하지 마. 재개발도 하지 마. 민간이 하지 마. 어, 너 자꾸 그렇게 하니까는 너네만 돈 벌고 말이야. 어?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 예, 그렇게 해서 이제 못하게 다 막았습니다. 그죠?
근데 오히려 그게 더 많은 지가 상승, 부, 어, 부동산의 상승을 일으키는 것을 체감하고 버티다 버티다 이제는 공급을 많이 하겠다라고, 아, 미안했다고 나와서 이런 삼 기 신도시 광명 시흥 칠만 호 공급이라는 결과까지 치닫게 되었습니다. 예. 근데 어때요? 그러는 와중에도 어때? 사-, 이게 그냥 제대로 그냥 뭐 모두에게 이익이 가게 하는 게 아니라 거기서 난 이익에 대해서 또 어떻게 하는데 공공이 가져가야 된대. 예. 그러니까 집으로 돈 벌 생각 하지 마. 이제 처음 집 사는 서민들에게도 그런 혜택이 없게끔 거기서 이익이 발생하는 부분도 공공이 항상 함께 하겠대. 야, 그럼 그동안 부동산 투자하지 못한 이십 대, 삼십 대 얼마나 억울해요? 사고 싶었어도 애초에 사지 말라고 해가지고 반드시 떨어뜨린다고 해놓고, 예, 이미 올라 있는데, 그럼 나도 이제라도 덕을 보려고 그랬는데 이것까지 막어. 공공이 하면 공정하다고 얘기했잖아요. 근데 지금 공공이 해가지고 공정한가요? <laughs> 공정하지 않았죠? 굉장히 공정하지 않았죠? 심지어 무슨 일까지 벌어졌어? 엘에이치 비리 심각, 직원 혼자서 열다섯 채 분양받았대. 자, 여러분 보세요. 정말 한 번, 한 번 당첨되기 위해서 얼마나, 제가 며칠 전에 어떤 분 만났는데 당첨 한 번 되려고 십오 년 동안인가 무주택으로 살았대, 버텼대. 예. 지금 와서 너무 후회된대. 물론 하나 당첨돼가지고 돈을 벌긴 벌었어. 근데, <laughs> 근데 경매 공매를 알고 나서 보니까 어머, 내가 기다릴 게 아니라 경매 공매를 작은 돈이라도 그 돈을 가지고 부동산으로 세팅을, 시스템을 만들어 놨다면 이미 건물도 있고 굉장한 부를 누릴 수 있었는데 내가 그걸 왜 버텼나 싶대요. 예, 번외로 얘기한 거고, 중요한 건 한 채를 낙찰받, 한 채를 분양받기도 힘든데 직원 혼자서 열다섯 채나 분양받은 역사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내용 아세요? 네? 열다섯 채 너무 많이 분양받아서 이렇게까지 나오는 거지, 사실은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어, 세 채, 다섯 채는 평균이지 않을까. 그죠? 자, 이로써 모든 것은 대한민국의 최고의 직업은 결정났습니다. 뭡니까? 삼성? 아니요. 현대? 아니요. 국토, 국토부 엘에이치, 엘에이치, 어, 때로는 에스에이치일 수도 있고요. 어쨌든 엘에이치. 엘에이치는, 어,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회사주의 최고의 회사가 될 것이고요. 예, 가장, 예, 여러분, 직장인은, 직장인은 부자가 될 수 없다를 깨버린 어떤 회사가 아닌가. 예, 아주 훌륭한 회사입니다. 예, 뭐 만평이었고요. <laughs> 어쨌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사실은 아, 이런 일도 있었죠. 예, 기사를 잠깐 좀 찾아봤거든요. 음, 엘에이치 투기 의혹 재발 방지 대책에서 뭐 여러 가지 내용이 나왔고요. 이 에스에스, 에스엔에스 글 논란에 대한 얘기도 그냥 보니까 깜짝 놀랐어요.
야, 이게 어떻게 이런 얘기를 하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엘에이치 직원들이라고 부동산 투자하지 말란 법 있나요? 투기인지 투자인지는 법원이나 검찰에서 판단할 사안입니다. 아니, 그 저 위에 계신 분들이 이게 레파토리로 쓰는 말을 어떻게 똑같이 이렇게 할 수 있나 좀 아쉬운, 지금 시국이 어느 때인데 지금. 예. 또 이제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글인데요. 요즘 영끌하면서 부동산에 몰리는 판국에 엘에이치 일만 명 넘는 직원들 중 광명에 땅 사둔 사람들이 이번에 얻어 걸렸을 수도 있는데 이런 언론 하나 터지면 무조건 내부 정보 악용한 것 마냥 시끌시끌하네 드드드. 막말로 다른 공기업, 공무원 등 공직 쪽에 종사하는 직원들 중 광명 쪽 땅 산 사람 한 명 없을까? 궁금하네요. 야, 지금 상황이 어느 때인데 이렇게 대범하게 올릴 수 있을까 생각해보면 그 심리로 안으로 들어가 보면 <clears throat> 이게 굉장히 만연하게 당연하게 내려오던 관리였던 게 확실하구나. 예. 쟤도 벌고 쟤도 벌고 우리 과장님도 벌고 부장님 다 이렇게 벌었는데 왜 나한테만 그래? 왜 이번에 이렇게 터진 거야? 아, 이런 느낌을, 어, 주는 건 왜 이렇게 더 씁쓸할까요? <laughs> 그죠? 그죠, 여러분? 아, 여러분 뭐 하여간 이거 이외에도 되게 많은 기사들이 있는데요. 어, 더 읽으면 여러분들이 화가 날 수가 있기 때문에 요 정도만 지금 현재 이슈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렸고요. 근데요, <clears throat> 자, 조금 아쉬운 부분은 우리가 이걸 통해서 우리는 이제 투자하기 위해서 재테크를 하기 위해서 이 방송을 보지 않습니까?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볼 부분이 있어요. 굉장히 중요한 건데요. 뭐냐면 <clears throat> 여러분이 만약에 사전에 이런 정보를 알았다면, 예, 당연히 그 구역, 구역이 지정이 되는 곳에 땅을 매입하는 것도 아주 현명한 방법입니다. 맞습니다. 맞는데요. 과연 그게 진짜 돈이 될까요? 돈이 되죠. 당연히 돈이 되죠. 근데 내가 만약에 그렇게 어디가 지정되는지를 미리 알았다면 저는 거기 투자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그분이 하수인, 그분들이 하수인 거죠. 하수인 거죠. 자, 그 구역이 지정되는 곳 안에 있는 땅을 가지고 있게 되면 어떻게 돼요? 보상을 받잖아요. 그죠? 수용되어져서 보상을 받습니다. 때론 환지로 받기도 하지만, 그죠? 자, 그러면 수용이 되어져서 보상을 받는 것은 지금 보상받고 끝나는 거예요. 예? 물론 잠깐 좀 벌어요. 벌긴 버는데 지금 벌고 끝나는 거라고요. 자, 그럼 가장 현명한 투자 방법은 뭐예요? 그 구역 지정이 되는 곳 옆에 붙어 있는 옆에 붙어있는 토지들이겠죠. 그것도 기왕이면 바로 가용할 수 있는 무언가를 지어서 활용할 수 있는 가치가 높은 자연 취락지구라든지 이런 곳들을 눈여겨보면 훨씬 더 투자 가치가 높게 볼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일산 쪽도 마찬가지고요. 각종 신도시들, 지금 이미 신도시에 살고서 이 방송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도 굉장히 많을 텐데요. 우리 주변에 그 개발된 구역 내 말고 그 근처에 있는 식당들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그리고 실거래가를 한번 찾아보세요. 찾아보세요. 몇 배가 올랐는지. 몇 배가 올랐는지. 제 얘기 들어보니까 이 투기하신 분들 중에도, 투기하신 분들 중에도 뭐 이게 토지 강의를 또 하시는 분이 있다 그러더라고요. 야, 이게 잘 모르시는구나, 이런 거를. 이런 안타까운 생각이 들었고요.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그리고요, 본인, 그, 이분들은 사실은 그런, 그런 잘못하면은 심사를 받을 수 있는 위치에 있는 분들이잖아요. 그죠? 그럼 더욱더 그 섹터 안에 있는 걸 하면 안 돼. 근데 제 생각에는요, 조금 더 깊게 가보면 이 안에도 고수가 계실지는 모르겠는데, 과연 제가 생각한 것처럼 <laughs> 그 주변에 그런 자연 취락지구 땅들을 매입하신 분들도 있지 않을까. 있지 않을까. 근데 그런 수사까지 이어져야 되는데 그런 것까지는 수사해야 된다라고 아마 생각도 안 하고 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제 생각에는. 근데, 근데 제가 이, 이런 얘기까지 왜 하냐면, 자, 보세요. 우리는 이 이슈를 통해서 아, 진짜 내가 같은 돈을 투자하더라도 어떤 게 더 이득이 되는지를 여러분들이 판단할 줄 알아야 돼요. 우리 굿모닝 경매 식구들은 이걸 분석할 줄 알아야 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죠? 이건 그냥 한번 보상받고 끝나는 거잖아요. 끝나는 거잖아요. 근데 그 외곽에 있는 것은 어때요? 이 도시가 공사가 들어가고, 그럼 공사가 들어가는 동안 또 뭐가 괜찮아? 한밥집이라든지 뭐가 운영될 수, 왜? 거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인부들이 왔다 갔다 하겠어요. 그죠? 그 상황 가운데서도 계속 오른단 말이에요. 또 어때? 그러고 나서도 어때? 다 지어지고 인구 밀도가 높아지면 그 안에만 개발이 많이 되나요? 아니에요. 그 옆으로도 번져나가잖아요. 번져나가잖아요. 그리고 그 지가 상승은 꾸준히 지속적으로 계속 오른단 말이에요. 이해되세요? 자, 지정이 되면은 그 안에 땅을 사지 못한 걸 후회하는 게 아니라 그 다음부터 움직이는 게 중요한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laughs> 여러분? 그렇죠? 그래서 제가 아, 이거 보면서 야, 이게 무엇이 중요한지 모르시는구나. <laughs> 그리고 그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하면 더 위험하잖아요. 그, 와, 왜 그렇게 했을까? <laughs> 예, 그죠? 예. 사실 내가, 제가, 제가 지금 이게 참 이런 얘기를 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좀 이렇게 되게 민감한 부분이긴 한데, 우리는 투자자로서 현명한 방법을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기 때문에 우리 굿모닝 경매 식구들은 조금 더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는, 어, 우리 식구들이 돼야 되기 때문에 아, 이런 현실적인 얘기를 좀 말씀을 드려봅니다, 여러분. 그래도 나름대로 노력 많이 했죠. 묘목도 심고, 그쵸? 예, 덕분에 오천 원짜리 묘목을 만 오천 원까지 그냥 끌어올려 버렸죠. 예, 실제로 정말로 진심으로 그런 걸 사야 되는 분들한테도 피해도 주고 말이야.
너무한 거 아니에요? 그냥 피해 안 주면서 그 옆에 있는 거 사면 얼마나 좋아. 그리고 여러분, 이것도 해결책 있잖아요. 어, 뭐가 있어요? 아니, 우리 수능시험 출제할 때도 그랬고 모든 거 다 출제할 때 그, 저거 저거 하잖아요. 여러분 어떻게 해요? 딱 핸드폰 다 압수 가둬놓고, 그죠? 그 출제해가지고 인쇄물 나오고 시험 다 끝날 때까지 거기에 있잖아요. 그분들 그, 그 발표 나기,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 무슨 말이에요? 그런 걸 선정하기 직전까지 관련자분들 딱 몰아놓고 핸드폰 다 뺏고, 그죠? 수능 출제위원들처럼 뭐 어디 연락할 수도 없고, 예, 인터넷 다, 다 차단해놓고 딱 지정 뭐 다 분석해가지고 토론해가지고 묶고 묶어버리고 아예 그냥 다 그렇게 완벽하게 하면은 누가 미리 알 수 없잖아요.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려고 해도 못 하잖아요. 연락을 할 수가 없으니까 다 통제되어 있으니까. 그리고 발표하고 그러고 나서 이제 다, 예, 컴백홈 해가게 해드리면 되잖아요. 그러면 얼마나 투명하게 되겠습니까? 좀 공정하게 우리가 서민들도 한번 당첨도 좀 받아보고 기회가 더 몇, 몇 명에게라도 더 돌아갈 수 있게끔 해줘야 되는데, 그죠? 공공이, 공공이 정말 공공을 위하지 않고, 예? 자꾸 이렇게 할 거예요. <laughs> 그죠? 여러분? 그죠, 여러분? 음. 그렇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건 여러분들 이, 이 사건, 이슈를 통해서, 자, 이제 이거에 대해서는 여러분 너무 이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예, 이건 이거고, 예, 중요한 건 우리가 내년에 좀 더 나은 삶을 갈 수 있도록 잘 세팅해 놓는 게 중요하잖아요. 나한테 집중하자고요, 여러분. 우리한테 집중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이슈가 생기니까 이제 어떻게 하면 돼요? 제가 오늘 얘기한 이야기를 토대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신도시 주변에 이런 토지의 가격에 따른 움직임 같은 것들 한번 조사해 볼 필요가 있겠죠. 그리고 앞으로 광명시흥 지역, 지역 주변에 구역 지정은 되어 있지 않, 않았지만 그 주변에 걸터 있는 그런 토지들의 변화도 예의주시하게 되면 여러분들 또한, 예, 아주 큰 깨달음과 공부가 될 겁니다. 아시겠죠? 예, 어떤 이런 또 선견지명을 해볼 수 있는 어떤 공부가 되어지는 시간들 되었으면 좋겠고요. 여기까지 하고 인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여러분. 네. 자, 어디까지 했는데 빨간 문제 블루스카이님, 오뚜기님, 최재건님, 박미정님, 최재우님, 민들레님, 네. 해피러너님, 경공캡틴님, 윤미수님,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아유, 네, 새로운 마음으로 한, 힘내서 한 주를 시작합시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 네. 버들피리님, 안녕하세요. 즐거운 월요일입니다. 멘토님과 함께 더욱 즐겁고 활기찬 월요일이네요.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여러분. 예. 이번 주도 화이팅입니다. 네, 좋아요.
아, 그래요. 안녕하세요, 멘토님. 태희 언니 왜 안 오시나? 목 길어지겠네요. 어, 왜요? 태희 언니 또 뭐가 있었나요? 엘에이치를 하수라는 멘토님 flex. <laughs> 내가 선택한 베프라 저까지 자신감 뿜뿜 뿌잉 뿌잉. <laughs> 그죠, 여러분. 그치. 홍실리님 안녕하세요. 김효선님 안녕하세요. 송리진아님 안녕하세요. 굿모닝입니다. 오늘도 화이팅이에요. 네, 바이오맨님, 호야님 좋은 하루 되시래요. 예, 다음 생엔 공부해서 엘에이치 직원 돼야지. <laughs> 그렇죠. 해지마, 해지마. 여러분 진짜 이, 이런 분들이 진정한 투기꾼 아닌가요? 우리는 투기꾼이 아니에요. 우리도 공부해가지고 정말 많은 걸 비교하고 분석해가지고 그동안 때로는 손해볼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속에서 이걸 큰 돈이니까 선택하는데 이 두려움 없이 하는 사람들이 어디가 있습니까? 정말 우리가 이런 사람들이 투기꾼인가요? 이미 판을 다 깔아놓고 다 이미 알고서 그냥 사, 사십, 오십팔억 빚 지고 그냥 담담하게 그냥 당, 당당하게 사는 이런 사람들이 진정한 투기꾼 아니에요? 당신들이 투기꾼이면서 우리한테 투기꾼이라 그래 그냥 그냥. 예? 그죠? <laughs> 이거, 이거 뭐가 투기꾼이야? 우리는 투자자야, 투자자. 그죠? <laughs> 그죠? 그죠? 아, 속상해서 그래, 속상해서. 아, 그래요. 음. 그러니까요. 네, 호야님, 현직된 안정적인 시내 직장 엘에이치 공기업 다니다가 퇴직해선 수십억대의 노후자금이 마련돼 있고 진짜 대한민국 최고의 직장이네요. 그러게 말이에요. 이로써 판명이 난 겁니다, 여러분. 예. 음, 세네발님, 썩을 대로 썩었네요. <laughs> 에이구, 국제적 망신. 아, 예, 그렇습니다. 그래요. 아, 참. 맞아요. 이런 게 통상적이라는 생각이 모두의 생각인가 씁쓸하네요. 몽땅 연피님께서 의견 주셨고요. 예, hello, 예, 누구세요? 네, 예, 아이고, 이렇게 연예인 같은 분이 오셔가지고 영어로 이렇게 길게 말씀을 나눠, 남겨주셨네요. 네, 저도 개발 예정 지역 옆에 있는 토지 살래요. 그쵸? 그것도 이상한 거 사지 말고 또, 그치? 그 옆에 있는 거 사는 건 맞는데 이상한 거 사면 안 돼요. 어, 제가 예전에도 한번 방송 보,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그 수원 엄청나게 개발이 됐고 삼성도 들어와 있고 옆에 다가구는 공실도 없고, 근데 그 옆 밑에 어때요? 토지가 그대로 있어 안 있어? 그대로 또 있잖아요. 그렇게 주변이 막 개발돼도 절대 개발 안 되는 토지가 또 있는 거예요. 있는 거예요. 또 이렇게 얘기했다 또 아무거나 주변에 있는 거 먼저, 아 그렇지, 어 그래 이멘토가 그랬어, 그래 옆에 있는 거 사면 된대. 그래 또 부동산 가가지고 또 뭐 어때? 부동산도 어 그렇지, 어 요거 살려고 왔구나. 그러니까 어때? 그냥 어, 하이에나처럼 어떻게 해요? 요거 이게 이거 안 팔리는 땅이 되면 그것도 소개시켜준단 말이에요. 예, 이상한 거 사지 말고, 알겠죠? <coughs> 아이고, 예, 좋습니다. 예, 토지 일타 강사가 있다는데 강의료로 한 달에 사억 정도 벌었다는데요. 누가요? 아, 거기 계신 분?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그분 진짜 고수면 자기가 자기 위치와 입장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사면 안 돼요. 그리고 그게 진짜 돈 되는 게 아니라니까요. 일시적으로 좀 뭐 몇 억이야 벌겠지. 그거 물론 몇 억도 소중해요. 소중한 건데 그, 그 분명히 몇십억을 벌 수 있는, 몇십억, 몇백억까지 벌 수 있는 게 있는데 왜 그걸 하느냐는 거지. 그 묘목 심어봤자 물론, 물론 뭐 몇백만 원 받을 거 몇백만 원 더 받아요. 그것 때문에 이제 뭐 도움은 돼요. 도움은 되는데 더 큰 게 있는데 본인의 이 입장과 위치가 있는데 왜 그걸 사? 나 전혀 난 이건 하수 중에 하수가 아닐까. 이게 여러분 원래 진짜 그 버, 이게, 이게 뭐라 그래야 돼? 범죄자도요, 이 사기꾼도 나쁜 사람들도 진짜 최고의 고수들은 감옥에 안 갑니다. 진짜. 예, 어때요? 애매하게 뭘 좀 알아가지고 이렇게 하는 분들이 꼭 이제 간다고요. 그죠? 예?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굉장히, 아니, 이런 얘기까지는 좀 아니고, 그죠? <laughs> 여러분, 어쨌든 얘기를 주셔가지고 얘기를 한 건데, 와우, 진짜 고수, 그죠? 변창훈 장관도 그런 얘기했죠. 감정가로 보상받기 때문에 이건 투기한 게 아니라고. 그러니까 이것, 또 이것 때문에 난리 났었잖아요. 난리 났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야, 이렇게, 이렇게 하수, 이렇게 모르나? 아, 이게, 이거 어떻게 이게, 아니, 어떻게 이렇지? 예, 그 교수님이셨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 가운데 어떻게, 그러니까 이게 만연해 왔다, 이 만연한 사회 속에서 이 사람들이 수장이 있어. 그러니까 이, 그게, 그 비, 그런 비리나 이 투기가 만연한 곳에서 있다 보니까 그게 죄인지 뭔지도 모르고 이게 묻어 있는 거예요. 예, 묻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그게 진짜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 그죠? 응? 아니, 정치 얘기는 하면 자꾸 안 되는데 죄송합니다, 여러분. 그죠? 그래요, 여러분들. 아, 참 또 여러분들도 많이, 어, 많은 말씀 주셨네요. 예. 그렇습니다. 공정하지 못한 H네요. 맞습니다, 여러분. 예. 요게 이제 어떻게 결론이 날지는 모르겠는데요. 온 국민이 지켜보고 있고요. 어, 아마 이 굉장한 지금 심판대에 올라오지 않았나. 예. 아마 이거는 지금 여당에서도 굉장히 많이 느끼, 지금 그전에는 못 느끼는 것 같았는데 지금은, 그러니까 요 하루, 어저께 기사 보니까는 아, 지금 많이 느끼고 있구나. 분위기를 알았구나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일단 기대해 보자고요. 기대해 보자고요. 그죠? 아직 끝난 건 아니니까. 그렇습니다. 예. 뒷산의 꽃들이 여기저기 조금씩 피는 봄이네요. 아유, 또 산뜻한 말씀 감사합니다. 네. 예. 예. 어유, 엔젤스피엔님 처음 듣는 반갑습니다. 예. 역시 멘토님 멘트 오지고 지립니다. <laughs> 좀 죄송, 죄송합니다. 이거, 예. 멘토님과의 상담, 예, 맞아요. 아, 예, 이상한 거 안 사요. 네. 아, 그래요? 오, 소진강사 진짜 있으시구나, 강사가. 그래요? 그분이, 예, 많이 알, 옆에 있는 땅도, 그렇죠. 네, 김민서님, 멘토님, 우리도, 네, 아, 그러니까요. 저희 공토하잖아요, 저희. 예, 공토하잖아요. 예, 지금 또 저희가 준비하는 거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시고, 어, 예, 여러분들 계속 우리 함께 잘 돼야 되기 때문에, 아, 예, 사실은 항상 제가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를 만난 여러분들이 진짜 잘 돼야 저는 더 잘 되거든요. <laughs> 그렇죠? 소문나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돼야 돼. 그래서 어떻게 하라 그랬어? 이, 이 굿모닝 경매 방송은 이 부동산의 기초 체력이란 말이에요. 이 정도는 알아야 돼. 이거보다 원래 더 많이 알아야 되지만 이 정도는 알아야 돼. 그러니까 이거는 빠지지 말란 말이에요. 예? 알겠죠? 그래야 여러분도 잘 되고 여러분이 잘 돼서 내가 더 잘 된단 말이야. <laughs> 그죠? 알겠죠? 예, 진심이에요. 진심으로 해야지, 방송을. 진심으로 해야지. 그죠, 여러분? 그래요. 하여간 우리 함께 잘 됩시다. 예, 오늘 월요일 아침 조금은 이렇게 여러분들 속상할 수 있는 얘기를 해봤는데요. 그러나 이제 이 가운데에서 우리가 또 이제 배울 부분이 필요하기 때문에 말씀을 좀 드려봤고요. 어, 예, 좋습니다. 음, 오늘 월요일인데요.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 예, 또 활기찬 모습으로 내일 아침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아침 부에 가까워지고 싶다면 굿모닝 경매와 함께 하시죠. 오늘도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화이팅!